엄마 지금 뭐해?
마음도 안 가르쳐주렴.
응.
<laughs> 한 봐봐라 뭐 하는지.
뭐 하는데? 오, 응.
오늘 공대생 아버지가 생일이거든.
어. 아, 우리 신랑이 생일이라.
축하해 주려고 이제 찹쌀과 밥을 했단 말이야.
응. 그래서.
그래가지고 케이크를 만들어 보려고.
케이크를 밥 갖고.
밥 가지고.
그게 되나?
한번 해보자. 내 잘하는데.
오, 이야, 우리 엄마 경자씨 최고 최고.
응. <laughs>
와, 맛있겠다. 면보자기로 싸가.
싸가지고 이 빠지기 쉽고로.
아, 빠지게 되려고.
응. 안 그러면 밥이 여기 붙잖아.
어.
빠지기 쉬우라고.
그 내묵가. <laughs>
<laughs> 니모 거리는 해먹게 아버지. <laughs> 이래 눌려갖고. <laughs> 눌려가지고,
아, 그 밥알이 없어지게 한다고.
밥알이 없어지는 것보다 붙으라고.
아, 붙으라고.
밥알이 서로 쫓아다니면 안 되잖아.
맞네, 맞네. 그러면 모양이 안 잡히네.
응. 그래서 붙으라고.
붙으라고.
응.
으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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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씨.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대.
못하는 거 빼놓고 다 잘한다.
그래 말이야. 아이고, 누구 딸내민고.
<laughs>
<laughs> 누구 엄만고.
이제 이걸 봐봐, 전부 다 붙었잖아.
진짜네. 응.
이렇게 해갖고 엎어붙여.
우와, 엎어가. 아, 우와, 짜잔.
짜잔. 자, 냄비는 니는 빠져나오나?
자, 냄비. 자, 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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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와, 이거 나왔습니다.
냄비 니는 빠져나오나? 자, 똑바로, 똑바로.
삐뚤어졌겠다. 야, 야, 그러고 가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해가.
그러니까 잘 되면 되잖아. 됐잖아.
우와, 진짜 이쁘네.
됐지?
모양 잡아갖고.
응.
야, 이쁘네.
케이크 다 만들어졌잖아, 이제. 장식을 해야지. 이 허영머리한데 이래 놓으면 안 되고,
그래, 맞아, 맞아. Love you. 와, 진짜 예쁘다. I love you 떡이 됐네. 근데 엄마, 이렇게 해도 너무 밋밋하지 않아요?
이제, 그래도 좀 밋밋하는 것 같아.
그지? 그럼 뭘 갖고 장식을 해볼까?
케찹?
케찹? 케찹 갖고 똥똥똥.
케찹 가지고 빨간 거 가지고.
예. 엄마 한번 해보세요. 그럼 케찹 갖고.
어떻게 해보?
어?
네가 해라. 좀 해주라.
<laughs> 내가 할까요?
좀 해줘. 예쁘게.
어?
예쁘게 좀 해줘.
예쁘게?
나는 예쁘게 못 하잖아.
예쁘게 그러면 뭐 이쁘게 떡 이마 이쁘게 잘 만들었는데. 나도 이쁘게 만들어. 어이, 다 망쳤다. 이 뭐야 이게.
됐다.
아, 이렇게. 그 다음 여기.
됐어요? 어이, 안 예쁘다.
예쁘다.
아까도 예쁘다.
그래도 예쁘다. 민민하는 거보다 좋네. 예쁘다.
그러면 여기다가 장식을 고추라도 좀 꼽아.
고추.
거꾸로.
아니야.
그럼 뭐?
매실 있잖아. 빨간 쪽에.
응.
한 개 따가와가 빨간 쪽에 잘라갖고 몇 개 놓으면
그럴까요? 자, 일단 그럼 다시 또 더 장식을 한번 해보자, 엄마.
응.
이게 너무 민민하니까 집에 있는 <laughs> 꽃을 이렇게 양쪽에 꽂고 집에 있는 게 이거밖에 없네. 상추도. 그러면 이렇게 옆에 좀 꼽아가 이 밋밋한 케이크를 아름답게
케이크 만들어 놓은
얇으신 거 다 꼽아가 이런다 나. 이쁘네. 그러니까 날개를 달아가. 아이고야.
됐다.
어? 안내 다 꼽아야지. 여기도 앞에도 다 꼽고.
앞에도 꼽는다고?
어, 앞에도. 여기도 다 꼽자. 이렇게 하니까 이쁘네. 밋밋하지 않고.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쁘다.
됐다. 이쁘다. 이 정도면 됐지, 맞지? 내가 오늘 승재 아빠 생일이라서 생일 선물을 준비했어.
응. 응.
근데 요새 친구들 생일 선물을 뭐라 부르노? 생선이라 하거든. 애들이 와, 할머니도 안 해. 그걸 줄여서 생선이라 하거든. 그래서 내가 오늘 생일인데 좀 있으면 이제 그 공대생 아빠가 퇴근할 거거든. 그럼 퇴근을 하면 내가 어떻게 하냐면 생일 선물을 줘. 근데 생일 선물을 딱 열어봤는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게? 생선이 들어있는 거야. <laughs> 진짜 생선을 줄 거예요. 그러면 반응이 어떤지 한번 볼까?
응. 아유, 재밌겠다.
진짜 웃기겠지? 그러면 그러니까 좀 있으면 올 거거든.
어떤 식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이 떡 케이크에다가 밥 케이크에다가 생선에다가 오늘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봅시다. 아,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케이크 사주는 거좀 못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좋아. 자, 끝.
와, 이 뭔데?
이거 엄마가 만들어준 생일
와, 케이크 멋지네.
이거 뭐로 만들었게?
이거 밀가루?
아니거든. 자세히 봐봐.
쌀같이 생겼네.
응, 쌀.
아,
쌀 갖고 케이크 만든 거야.
밥으로 케이크 만들었어요.
어.
와, 신기하네. 오, 신기하네. 이것도 붙인 거라. I love
You.
틀렸네, U자.
아, 맞네.
됐다, 됐다. 그냥 그대로 놔둬놓자. I love you. 좋았어.
자, 그러면 이제 촛불 켤게.
예, 켭시다.
있어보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랑 생일 축하합니다. 우,
뭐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요. 고마워요.
사랑해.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그래서 내가 생일 선물 준비했어요.
뭔데?
자, 생선.
우와, 멋진데.
응.
짜잔, 같이 볼까?
응.
짜잔.
짜잔.
이 뭐야?
뭐야?
생선.
이 생선이 뭔데?
생일 선물 생선.
생일 선물하고 생선하고 무슨 상관이고?
원래 요새 생일 선물 생선이라 한다 애들이. 아, 촌스럽게.
자, 이거 내가 구워 먹으라고.
그래.
어머니 구워서 있어.
진짜 생선이다.
구워줄게.
이야, 한번 봐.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생일 선물이 생선이란다. 생일 선물 생선 맞나?
생선. 맞지?
애들은 맞다 할 거야. 달아놨을 때 좀.
생일 선물을 생선이라는구나.
응, 생선.
감사합니다. 난 이거
아니다. 내가 진짜 생일 선물 나중에 줄게.
그래.
그래. 자, 이렇게 쌀로 우리가 케이크를 만들었잖아. 그러면 이제 이 케이크를 어찌해야 되겠어?
유성용 기부지.
야!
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케이크를 이렇게 만드니까 좋네.
와, 멋있네.
좋네.
한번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자.
이야. 자.
자, 어머니 한 떡.
<laughs>
자, 마누라 한 떡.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밥으로 만든 케이크 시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밥이 훨씬 잘 됐다.
신기하네. 밥으로 케이크를 만들다니. 밥맛이야.
밥맛이야.
어머니 밥맛인데.
<laughs> 진짜.
<laughs> 밥맛이야, 밥맛.
진짜 밥맛이야.
근데 여기 소금은 였거든.
맛있네.
응.
간간하네, 맛있다. 떡맛이 좀 난다, 떡맛이.
여기가 팥국물만 붙여놓으면은 떡이다. 떡.
아, 여기다 팥국물 하면 인절미 되나?
응.
그럼 진짜 이렇게 떡 해 먹어요?
응.
이렇게 해갖고?
응.
옛날엔 그래 먹었어요.
그렇지. 설치다 말해갖고.
근데 이거를 왜 찍어갖고?
죽 가지고.
찍어가지고.
주걱떡이라 한다, 이걸.
아,
설치다 말해놨는데 그냥 주걱 가지고 붙여가지고.
옛날에는 밥을 가지고 떡을 해 먹었구나.
응.
그죠? 옛날에 방아에 찍는 것도 이거 갖고 방아 찍어서 떡 하는 거 아니에요?
그치.
맞어요.
응. 떡을 안 해줘가지고 이래가 먹었어.
아, 옛날엔 떡을 이래 먹었어요.
이래가지고.
아, 이거 이렇게 먹어도, 이래 먹어도 맛있었겠는데.
팥국물 무치면 맛있다니까.
애들 환장했겠는데.
응?
콩국물 무쳐볼까?
그래 먹으면 돼, 나중에.
응. 콩국물 무치면 맛있다.
아, 이거 완전 떡 맛인데.
응.
응. 완전
밥으로 떡을 해 먹는다는 건 난 잡채가 더 좋아.
응.
밥으로 떡을 해 먹는다는 건 놀라운 발상인데.
그치? 맛있다. 솔직히 난 아까 전에 먹어갖고 배가 불러.
떡국 맛있는데.
응, 맞지?
응.
많이 드세요. 우리 그럼 인사하고 계속 먹을까?
조금만 더 먹고 살라. 이 카메라 끄면 내가 많이 못 먹거든. 카메라 있을 때 많이 먹는데.
내가 먹지 마라 그러거든. 살찐다고. 혼자 많이 먹는다고 내가 맨날 구박하거든.
구박던 거.
맨날 내가 이렇게 먹으면 뭐라 하냐면 숨을 쉬라 숨을 이렇게.
숨 쉬거든?
숨 쉬게 잘해.
얼마나 빨리 드시는지.
오늘 제 생일입니다. 처음으로 꼬깔콘을 한번 써봤네.
꼬깔콘. <laughs> 꼬깔콘을 써봤나?
응.
이쁘다. 할머니도 귀엽다. 신기한 체험이었다, 엄마.
밥 갖고 케이크 만들면 케이크값 많이 절약되고 재밌고 맛있네.
응. 그래, 이거는 나중에 떡 만들면 되겠네.
다시 밥으로 먹어도 되겠다.
그래도 되고.
응.
다시 밥으로 먹어도 되죠?
응.
되지.
식구 많은 집에서는 좋겠다.
그렇네.
그런데 초등학교 애들이 있으면 울겠다. 케이크 기대했는데 밥
그래, 밥 좋다.
맞아 맞아.
애들은
내 말이 그 말이다. 이거 밥을 가지고 해주는 보다 케이크를 사주는 게 안 좋겠나 내가 아빠 그랬다.
그 아이들 있는 집에는 울겠다. 근데 어른들 있는 집에는 좋네.
맞네.
응.
케이크 많이 먹지도 않는데.
그래, 아깝긴 아깝고.
재활용도 되고. 그랬습니다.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모두 축하해주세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사랑해.
사랑해.
빠이.